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리의 자유시간의 제리입니다. 제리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마지막 스타단의 리더인 카시오페아랑 싸우기 위해 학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시티 서부에서 올라가도록 하죠. 절로 좀 날아가면 뭔가 바로 시작될 것 같아서 어, 아래에서 쭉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넓잖아요. 아, 그 계단 쭉 기니까 시원하게 대시 올라가면서 마지막 전투 하도록 할게요. 이제 세 가지 루트도 거의 다 끝나가는 거네요. 아, 여기가 아닌데. 중앙은 여기가 아니잖아. 이제 이걸로 스타단 루트도 끝이 나네요. 자, 가보자고. 뭐 지금 대낮이긴 한데. 어서와 제리. 교장 선생님. 이런, 지금의 나는 네르케라고. 아니, 이젠 이 형도 슬슬 끝낼 때가 됐나? 확실하게 제리에게 나의 정체를 밝히도록 할게. 이어! 예, 교장 선생님. <laughs> 알고 있었습니다. <laughs> 제가 신문을 속여서 죄송했습니다. 네르케는 사실 그레이파크템의 교장인 저 클라벨이었습니다. 어, 말도 안 돼! <laughs> 음, 제가 바로 스타단의 진보스 카시오페라는 것입니다. 말도 안 돼요. 완벽한 사실입니다. 카시오페아의 통화도 사전에 녹화, 녹음한 음성을 그 이렇게 저렇게 한 것입니다. 자, 제리양, 진보스인 저와 최후의 결투 시작하시죠. 라는 뻥을 쳐보았습니다. 어, 뭐야, 진짜야? 응? <laughs> 아니, 뭐야, 진짜 싸우네? 근데 밤 아닌데, 아직. 잠깐만, 하랑우탄 타입이 뭐지? 잠깐만, 쟤 노멀 에스퍼이지 않나? 제가 바로 스타단의 카시오페아. 자, 대작전을 끝내도록 하죠. 수상한데? 가라, 원념의 칼! 치, 버티네, 이씨. 아, 원념의 칼! 아이, 칼춤하면 추울걸. 이럴 줄 알았으면. 예상외로 생각보다 세네. 육, 십이만. 아, 까비네. 이런. 갸라도스. 아, 나 생각 왜. 아, 나 왜. 잠깐만, 나 왜 찌리비크. 아, 키운다고 브라세븐 들고 와가지고, 아니, 그 뭐냐. 화라바 들고 와가지고 하필. 가라, 콜로솔트.
가라. 스톤 엣지. 피했다. 이케? 아, 저게 안 죽네. 이거는 뭐 어차피 뭐 아니면 도거든? 얘 회복시켜주자. 파라블레이즈 회복. 버틸지 못하네. 이러면 여기서 이제 어차피 또다시 아쿠아테일 쓸 거니까 콜로솔트를 들여보내고 가라! 마스카나! 시폭탄! 오케이, 갸라도스 클리어. 그 다음은 누구입니까? 눈서랑 이건 파라블레이즈다. 근데 아마 제가 아마 써도 막 고스탑 이런 기술 없을 것 같고 있어도 버틸 거거든 분명. 그 얘가 특방이랑 방어가 나쁘지 않고 레벨 차도 있으니까 다음을 확실하게 끝내기 위해 아마 얘도 한 방에 끝나긴 해. 칼춤 한번 추도록 할게요. 야, 근데 애들 있는 데나 대 앞에서 이렇게 싸우고 있네. 오로라베인 가라. 원념의 칼! 아, 근데 싸라기 눈이 아닌가 보네. 데미지가 안 들어온 거 보니까. 내가 방진 코트 입은 게 아닌데. 일단 눈사랑 시합보다는 레벨업 포트데스. <laughs> 포트데스라. 음, 얘 진화전을 좀 많이 죽이긴 했지 이걸로. 섀도우클로. 네, 왠지 내 감으로는 그냥 교장 선생님이 얘가 카시오페랑 싸울 수 있을까 생각하고 그냥 실험, 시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 가라 원념의 칼! 근데 만약 진짜 그런 거면 생각보다 스타단의 보스는 공-, 레벨이 좀 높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라우드본. 그치? 이 카시오페아가 이토록 밀릴 줄이야.
아, 그때 그때 하고구나. 그치, 볼 때 됐어. 섀도클로? 어쩔 수 없군요. 테라스탈 사용하겠습니다. 아, 나도 테라스탈 쓸걸. <clears throat> 야, 학생, 거길 지나가면 어떡해? 불타입이지 않을까? 어, 잠깐만, 불타입이 나, 이거 버틸 텐데? 버틸려나? 섀도클로? 아, 버티네. 와씨, 생각보다 센데. 아, 쟤 지금 오라벨 걸려있었지? 그러면 이쪽도 뭐 아니면 또다? 테라스탈! 똑같이 불타입으로 가보자고요. 어리야! 가라, 원념의 칼! 어우, 야, 이게, 아니, 오로라베일이 은근 컸구나. <laughs> 아, 아무, 야, 그저 별론데 <laughs> 저렇게 딜이 들어가네? 라우드분은 쓰러졌다. 어, 생각보다 딜 세서 놀랐는데, 난. 오케이. 민. 음. 강해지셨군요. 봐봐. 아니야. 봐봐. 지금 이제 모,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 밤이 됐어. 배틀하면서. 아니네. 뭐야. 제리양. 몸을 찾게 하면서 크게 성장하셨군요. 죄송합니다. 제가 진보스 카시오페아라는 것은 사실 거짓말입니다. 네르케의 정체가 저 클라벨인 것은 사실입니다만 사실 저는 이미 카시오페아가 누구인지 짐작이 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당신과 싸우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카시오페아의 그 아이의 슬픔을 당신이 짊어지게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카시오페아의 결심은 확고하더군요. 평범한 학생이라면 상대도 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당신에게 승부를 건 것입니다. 이긴 쪽이 카시오페아를 멈추는 일을 맡아야 한다는 생각으로. 당신의 그 실력과 상냥함이라면 그 아이를 구원할 수 있을 겁니다. 교사로서 부끄럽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타단의 진보스 카시오페아를 이겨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그건 부탁드리겠습니다. 거기 지금 못 들어가는 겁니까? 어라? 담임선생님 아니십니까? 어라 하고 평온하게 이야기하실 때인가요? 교내에서 배틀하고 있다고 해서 와봤더니 교장이라는 분이 학생이 무슨 짓 하고 계신 거죠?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는 슬픈 사연이 사연이고 사랑동이고 <laughs> 듣고 싶지 않습니다. 아, 감동적인데.
M. 진보사 만나기로 한 밤의 운동이었죠? 카시오페아 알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중에 방송 문제 처리하도록 하세요. 이사님께도 보고 할 테니 <laughs> 그런 줄 아세요. 아, 그것만 좀 봐주시. 아니, 야, 감동적이었는데, 야, 확 깼잖아. 이거 그냥 안으로 들어가면 배열 되겠죠? 그냥 바로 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래 끊을까 했는데, 어, 시간이 짧은 것 같아가지고, 아니, 이거 끊는 게 나으려나? 그러면 일단 여기서 한번 끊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교장 선생님과의 싸움이었네요. 자, 그럼 일단 오늘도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진짜 진보스 카시오페아와의 승부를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바이바이. 어이, 고라파덕 너도 인사 좀 해줘. 야, 인사해주네요. 아, 그럼 바이바이. See you.